Welcome back, 여러분. 오늘은 2026년형 대한민국 해군의 최신 이지스 구축함 ROKS 을지문덕함 DDH-972에 대해 깊이 있게 리뷰해 보겠습니다. 외관부터 내부 구조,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배는 단순한 군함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해군이 가진 기술력과 전략적 비전을 그대로 반영한 상징적인 존재입니다. 우선 외관부터 살펴보죠. 을지문덕함은 미래지향적 디자인과 함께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한 스텔스 설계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수면 위로 드러나는 선체는 날렵하면서도 묵직한 존재감을 드러내며 전체적인 윤곽선은 각이 지고 날렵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함교는 마치 최신형 전투기의 캐노피처럼 각도가 기울어져 있으며 마스트는 고성능 AESA 레이더 시스템이 장착된 통합 마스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체 선체는 탄소복합재와 특수합금강으로 제작되어 무게를 줄이면서도 내구성을 극대화했죠. 무장 배치도 인상적입니다. 전방에는 64셀의 수직발사대 VLS가 있으며 해궁, 천궁, 현무, 심지어 극초음속 미사일까지 장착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또한 후방에도 32셀의 VLS가 추가되어 있어 다방면의 위협에 동시에 대응이 가능합니다. 양측에는 근접방어 무기 CIWS와 레이저 무기가 배치되어 있어 근거리에서 들어오는 미사일이나 드론도 요격할 수 있습니다. 이지스 시스템은 최신형 베이스라인 10을 기반으로 하며 대한민국형 소프트웨어로 업그레이드되어 있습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통적인 군함의 어둡고 좁은 이미지와는 달리 을지문덕함의 내부는 마치 첨단 전자기기 센터처럼 깔끔하고 모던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브릿지는 터치스크린과 음성 명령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혼합형 인터페이스를 채택했고, 모든 제어는 네트워크 중심의 전투 시스템으로 통합되어 있습니다. 조타실부터 전투정보실, CIC, 그리고 승조원의 생활 공간까지 모두 모듈식 구조로 설계되어 상황에 따라 빠르게 변경이 가능합니다. 전투정보실은 이지스 컴뱃 시스템의 두뇌라 할 수 있으며 각종 센서 정보, 위성 데이터, 전장 상황이 실시간으로 통합 표시됩니다. 다층 방어 체계를 운영할 수 있는 UI가 적용되어 있어 전술 판단 및 무기 운용에 걸리는 시간이 획기적으로 줄어들었죠. CIC 내부는 기존 대비 1.5배 넓어졌으며 좌석과 스크린 배치도 인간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있어 장시간 임무 수행에도 피로감이 덜합니다. 생활 공간 역시 주목할 만합니다. 병사와 간부의 침실은 분리되어 있으며 개인 사물함, 전용 냉장고, 샤워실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또한 함내에는 체력 단련실, 간단한 영화 시청 공간, 자율간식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어 장기 항해 시에도 정신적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도록 배려했습니다. 최근에는 함내에 VR 훈련 시스템도 탑재되어 실제 작전 환경을 가상으로 체험하고 훈련할 수 있는 시스템도 운영되고 있습니다. 성능 부분으로 가보겠습니다. 을지문덕함은 최대 35노트의 속도를 낼 수 있으며 12,000해리 이상 항속이 가능한 연료 효율성을 자랑합니다. 전기 추진 시스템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소음이 획기적으로 줄어들었고 잠수함 탐지 시 고정형 및 예인형 소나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잠전, 대공전, 대함전, 전자전까지 완전히 통합된 전천후 전투 플랫폼이라 할 수 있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함정이 단독 작전뿐 아니라 다국적 연합작전, 해상교통로 보호, 분쟁 억제 등 다양한 임무에 즉시 투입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한국형 함대지, 함대공 미사일과 연동하여 작전 반경을 확장할 수 있으며 해상 드론이나 무인수상정과도 데이터 연동이 가능해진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할 가격 이야기를 해볼까요? 공식적인 가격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전문가들은 함정 한 척당 약 1조 2천억 원에서 1조 5천억 원 사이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무장 및 전자장비, 소프트웨어 패키지를 포함하면 2조 원에 육박하는 가격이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가격 이상의 의미가 있는 수치입니다. 대한민국 해군의 전략적 자산으로서 이 정도 투자 가치는 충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2026년형 을지문덕함은 단순한 구축함을 넘어선 미래형 해상 전력 플랫폼입니다. 디자인, 성능, 내부 구성, 전략적 운용 가능성까지 모든 면에서 현존 최강 수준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앞으로 한국 해군이 이 함정을 통해 어떤 해상 전략을 펼칠지 매우 기대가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배의 실전 배치 상황이나 훈련 영상 분석도 준비할 예정이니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